그럼 바로 해체한 다음에 바로 이제 꼽는 거예요.
다시 작업을 하겠습니다.
네.
지금 뭐 녹화되나?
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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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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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다 해체해야 되는 거죠?
네. 네. 예.
음. 자, 소재 알려드릴게요.
네.
이거는 많이 쓰는 스마일락스, 부케에서 많이 쓰죠. 그 다음에 이거 굉장히 비싼 소재인데 미모사, 미모사.
네.
그 다음에 골든볼. 자, 골든볼. 그 다음에 미니 장미, 미니 장미. 그 다음에 미모사. 이건 스프레이 카네이션, 스프레이 카네이션. 음, 이거는 코아니, 코아니라고 되게 예쁜 코아니. 그다음에 음. 그리고 이거는 어, 황사철이라고 하나? 황사철. 자, 다 해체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이거 망사예요. 아이들 부케가 들-, 아이들이 들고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가볍게 하는 게 키포인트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망사를 갖다가 약간 꽃 모양을 만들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소재도 덜 들어가고 가볍고, 그리고 중간중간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더 네, 예쁘기도 하고. 이거 만드는 법도 알려드릴게요. 하나, 네 개. 이렇게. 자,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안에 이게 중요한데 이거 오아시스 폼 들어가 있는데 오아시스 얘 최대한 작게 하세요. 여기 꽉 채우면 너무 무거워요. 그러니까 요거는 작게 하시고 요 틈이 있잖아요. 요 틈은 오아시스 짧게 잘라가지고 그 안에 다 꽉꽉 채워주세요. 그러면 훨씬 가벼워요, 얘가. 자, 다시 꽂겠습니다.
네.
음. 먼저 이 꽃 모양 얘를 먼저 이렇게 꽂아요.
음.
이거 정리 좀 잠깐만 해주실래요?
그냥 하시면 되죠.
그냥 할게요, 그럼. 자, 이렇게 꽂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가 앞이죠? 자, 스마일락스. 이거는 화동 부케는 약간 늘어뜨리는 게 더 이뻐요. 이렇게 살짝 이렇게 늘어뜨리는 거. 자, 앞에 이렇게 살짝 했죠? 그 다음에 원래 꽃바구니든 뭐든 할 때 잎소재를 먼저 꽂는 거예요. 잎소재. 뭐 잎소재로 오아시스를 이렇게 가려주는 겁니다.
음.
음,
화동 부케니까 이거는 아이들이 들을 거니까 약간 귀엽게 꽂으세요. 일반 샵에서 하는 그 바-, 바구니 할 때 좀, 좀 큼지막하게 하잖아요. 근데 아이들이 들 거는 귀엽게.
좀, 좀 가깝게 와서 보여주시면.
뭘요?
이게 잘 화면이 안 보이는 것 같아서.
제가?
네.
자, 이렇게, 이렇게. 이것만 해도 되게 예쁘다.
카메라가 그 화면 위에서 찍으면 좋겠어요.
음.
앞에서만 찍으니까 이게 안 보여서.
그러니까 위에서 찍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자, 자, 꽂았죠? 그런 다음에 장미가 세 개가 있죠. 이게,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메인, 메인 꽃이에요. 예쁘지? 음. 저는 이런 거 보면은 너무 <laughs> 환장을 해가지고. 자, 이게 메인 꽃이는 이게 너무 퍼뜨리는 것보다 같이 이렇게 그룹하는 게 더 예뻐요, 사실은. 그룹지게 하나, 이렇게 이 대 두 개 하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카네이션. 카네이션은 색깔이 지금 얘가 제일 조금 대비되는 색이죠. 얘하고 대비되는 색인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꽃이 있잖아요. 그러면 막 퍼뜨리면 별로 안 예뻐요. 퍼뜨리는 것보다 같이 이것도 살짝 같이 그룹지게 이렇게 꽂아야 됩니다. 이게 가운데 하나, 음, 여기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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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도 하나 꽂게, 꽂고, 자, 꽂았습니다. 꽂았죠? 예쁘다. 예쁘다. 그 다음에 골든볼, 골든볼. 자, 여기 하나 키포인트 하나 꽂았고, 그 다음에 골든볼이 꽂고 하나는 뒤에 꽂을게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빈 공간이 있으면 채워주시면 돼요. 잎소재로 채워주시면 돼요. 이거 미모사. 미모사. 그 다음에 또 미모사. 오아시스가 안 보이게 채워주시면 됩니다. 약간 입체적으로 꽂는 게 예쁜 것 같아요.
그리고 꽃을 꽂으실 때는 정확하게 좀 음, 오아시스 안에다가 팍 꽂아주셔야 돼요. 그죠? 그다음에 이제 오아시스 보이지 않게 이거로 이제 공간을 채워주면 돼요. 오아시스 안 보이는 게 꽂아주고, 꽂아주고 뒷부분도, 뒷부분도 여기, 여기 꽂아주고, 여기도, 여기도 꽂아주고. 자, 다 됐어요. 다 됐습니다. 자, 이런 것도 버리지 말고, 버리지 말고 다 쓰세요. 음, 떨어졌다. 자, 다 됐습니다. 자, 아까 똑같이 완성. 바이바이.